여기에 지금 해찬이, 지성이 뺀 남은 드림 멤버들 포카가 있는데요. 얘네를 이제서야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원래는 여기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멤버별로 총 7개의 바인더를 갖고 있었는데 점점 MD들을 또 많이 사고 127 앨범들도 사면서 다른 포카들 넣어놓을 바인더는 필요한데 사면 둘 곳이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얘네들을 아예 한 집에 같이 넣어주고 쓰던 바인더를 MD나 이런 걸 보관을 하는 바인더로 바꿔서 쓸 예정입니다. 일단은 이렇게 멤버별로 칸에 넣어놨고요. 막막하지만 정리를 시작해볼게요. 일단 포카들을 다 꺼내왔고 요거는 마크만 넣어놨던 바인더인데 여기다가 최대한 다 넣어볼 예정이에요. 해봅시다. 마차 마크부터 넣어줄게요. 줬으니까. 전 이렇게까지 해서 마크 끝이고 삐그덕도 올 거고 많으니까 일단은 이 상태로 한 장 띄어 넘겨서 이쪽에다가 쥐니 꽂아줄게요. 얘네 같이 있으니까 좀 귀여운데요? 생각하니까 좀 웃기지 않나요? 이 셀카 하나로 키링, 스티커, 포카를 다 해결했어요. 여기도 띄어 넘겨주고 슬리브를 갈아 끼워줄게요. 잘 닫힌 두 멤버가 남았는데 좀 쪼이는 것 같거든요. 요거는 혹시 몰라서 아까 마크에서 뺀 거고 제노 거 담아놨던 거에다가 얘네들 재민이랑 천러 다시 넣어줄게요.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포카입니다. 얘가 두 장이 더 있는데 같이 넣어버릴게요. 얘네들 일단 끝. 그리고 다음은 쥐니 담았던 건데 여기다가 일단 얘네만 담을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. 이렇게 하면은 심지어 안 다쳐. 어떡하면 좋아. 얘를 다시 그냥 빼버릴게요. 먼저 이렇게 넣고 얘를 이쪽에다 넣을게요. 그렇게 많진 않네. 얘네도 같이 붙여놓고 싶다. 완벽해. 도영 오빠한테 관심이 생기면서 도영이 오빠는 제가 여기 있거든요. 이렇게 막 시간 상관 시간 뭐? 앨범 낸 발매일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죄다 넣어놨는데 뭔가 이렇게 넘기면은 얘를 또 이렇게 뒤집어 보는 게 마음에 안 들어. 그래서 이렇게 바꿔주려고 합니다. 뭔가 지금 딱 이게 도영 오빠한테 올려서 도영 오빠랑 열어볼게요.
짠, 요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볼 수 있어. 만족. 1, 2, 7은 다 여기다 넣어놨었거든요. 계속 두꺼워지니까 안 되겠어. 다 빼주고 올게요. 원래는 다 삐그덕 앨범이 오면은 하려고 했는데요. 얘가 당초 올 생각을 안 해요. 여기에도 잔이 오빠 있거든요. 꺼내버리. 이거 너무 간지나. 네. 괜찮아. 짠, 여기가 지금 별의별 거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. 새벽에 엽서는 엽서끼리 하고 아코디언은 아코디언끼리 다 나눠놓긴 했는데요. 뭔가 묘하게 마음에 안 들어요. 일단은 아코디언들은 다 빼줄게요. 제가 얘네는 포카 양도하거나 교환 포장할 때 쓰려고 따로 빼놨어요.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따로 뺐는데 얘네들도 그냥 그렇게 써주도록 할게요. 지금 빼주고 여기 뭐 있지? 아, 얘는 요건 일단 따로 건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이 스티커가 있는데 여기는 그냥 비공부 다 때려박아 놨거든요. 조금만 넣어주고 이렇게 일단 얘도 끝. 끝내려고 했는데 요거는 제가 필요할 것 같아서 하나는 안 다칠 걸 각오하고 이렇게. 여기다가는 뭘 할 거냐면요. 이게 허와세 전용, 허와세 MD 전용이거든요. 여기서 제가 하도 많이 사니까 얘가 터질 것 같은 거예요. 막 이런 식으로. 얘네는 허와세만 있습니다. 근데 얘네까지 넣으니까 얘가 미치려고 하는 거죠. 얘네를 다 뺄 거예요. 네, 다 빼. 얘가 좀 맞죠? 이렇게 넣기는 넣는데 시간 순서가 1도 안 맞는단 말이죠. 이렇게 해서 넣고 요거를 샀었어요. 요런 식으로 그냥 끽 넣어버리려고요. 얘네는 따로 양면 분간이 안 되어 있는 애들이라서 붙여서 쏙쏙 넣어버릴게요. 고 여기다 다 채워줄게요. 이렇게 넣고 우리 쥐생이만 늘 이렇게 하나씩 가로 버전이에요. 이렇게 하고 완벽하죠? 이렇게 허와세 커버를 꾸몄었잖아요. 얘는 근본적인 스크랩으로 그냥 대충 꾸민 건데 포카 정리하고 엽서를 여기다가 따로 정리를 했잖아요. 이건 게 너무 마음에 안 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커버를 꾸미고 싶어서 카메라를 일단 켰습니다. 얘도 앞뒤로 꾸며줄 거긴 한데 어떻게 꾸밀 거냐면 얘랑은 반대로 여기는 인물집처럼 한번 꾸미려고 합니다. 요게 인물집 다꾸거든요. 이런 식으로 돼 있는 애들인데 여기서 속지 하나만 훔쳐서 앨범 고르다가 그냥 스무디 앨범 골라왔어요. 그리고 버전 2개 갖고 왔고. 하하.
못하고 귀찮아. 요거 대사진은 그냥 일단 이거 따로 특별히 더 쓸 건 없는 것 같아. 일단은 얘 자체가 너무 크니까 써볼게요. 우선 배경이 아예 새까매지면 좋겠긴 하거든요. 가사가 어떻게 생겼지? 여기서는 조그마한 해찬이를 찾을 수가 없어. 이거는 드리미니 버전이고, 이거는 제가 옛날에 산 빈티지템인데 여기에 요 도안이 뭔가 좀 찰떡이라 써보려고 갖고 왔어요. 해찬이 찾아야 돼 이제. 두 개 다 마음에 드는데? 이게 더 이건 좀 부족해. 이거 쓰자. 이거 빛이 비춰주나? 안 비치네. 여기를 살짝만 접고. 근데 이 해찬이 왜 찢은 기억이 나지? 어머. 이거를, 아, 이거래. 얘를 <laughs> 여기 어디다 붙이고 싶어.
해찬이 배치는 여기, 얘 뒤, 이런 식으로. 얘네가 실험 당하는 거였으니까 실험 계획서 마냥 이렇게 되게. 아, 됐어요. 그쵸?
실링 왁스. 아, 여기가 1번이거든요. 여기 체인 꼴 보기 싫은 거 가려줍시다. 4시 16분이거든요. 거의 1시간 만에 완성을 했는데 나 이제 자야지.